환자분들이 저하고 상담하면서 선생님 눈 밑에 흉터가 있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이 없었습니다. 상안검 수술을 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이제 하안검 수술도 해야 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왜냐하면 눈이라는 거는 위에만 넓지 않고 아래와 같이 노화가 진행되기 때문에 상안검 하러 오셨다가 하안검 수술도 같이 하는 경우도 있고, 하안검 눈 밑이 불룩해서 오셨다가 눈꺼풀이 많이 처져 있어서 같이 상안검도 같이 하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 물론 시차가 조금 있겠지만 대부분 상안검, 하안검은 같이 하셔야 되는 수술이고요. 특히 상안검 못지않게 하안검도 우리가 임상에서 상당히 중요합니다. 하안검에서 왜 하안검 수술하러 오시냐면 가장 많은 게 뭐냐면 눈밑 지방이 약간 불룩하게 튀어나오면서 그게 있으면 약간 심술 굳어 보이기 때문에 나이 들어 보이고 그런 인상에 좀 나빠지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조금 매끈하게 하고 싶어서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지방은 별로 안 나와도 눈밑 피부가 처지면서 잔주름이 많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도 나이 들어 보이니까 잔주름을 피부를 좀 잘라내서 잔주름을 해결해 주면 훨씬 젊어 보이는 인상을 줄 수 있으니까 우리가 하안검을 많이 하게 되는데, 하안검에서 가장 우리가 환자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뭐냐면 대부분 환자분들이 선생님 제 친구 중에 했는데 눈썹이 바깥으로 약간 까지 짚혀졌어요. 그건 안검 외반이라고 그러는데 하안검을 하게 되면 그렇게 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안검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환자분의 피부의 탄력성, 피부가 어느 정도 탄력이 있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피부가 늘어져 있는지, 그리고 환자분의 욕심이 어느 정도인지 그런 걸 체크를 해서 환자분한테 반드시 수술 전에 상담을 잘 해야 되는데, 우선은 피부가 노화가 많이 진행되고 탄력이 떨어진 분들이 있어요. 분명히 육십 대인데 피부, 나이는 육십 대인데 피부는 팔십 대 정도의 탄력성을 갖고 계신 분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우리가 살짝만 이렇게 당겨줘도 눈이 쑥 까뒤집혀져요. 그런 분들은 우리가 똑같이 수술하게 되면 그런 분들은 눈밑이 나중에 뒤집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그걸 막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눈을 당겨서 외안각 고정이라 가지고 눈을 당겨서 요 골막에다 고정을 시켜주는데, 그렇게 하면 눈이 뒤집혀질 가능성은 적지만요, 눈이 좀 자, 눈이, 눈꼬리가 약간 당겨져서 눈이 좀 작아져 보이는 조금 어색한 느낌이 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시간이 많이 지나면 그것도 다시 늘어져서 좋아질 수는 있지만 처음에 한 육 개월, 일 년 정도는 약간 조금 어색하고 눈이 좀 작아져 보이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우리가 수술할 때 외안각 고정은 정말 피부 탄력이 없는 경우에 저는 진행하고, 가급적이면 환자분한테 피부를 조금 덜 잘라내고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약간 절개 라인을 우리가 눈썹 바로 밑에 하게 되면 흉터는 덜 보이겠지만 눈이 탄력이 없기 때문에 뒤집혀질 가능성이 조금 많기 때문에 조금 더 밑에다가 절개 라인을 해서 조금 안전하게 하자고 환자분한테 많이 권해드리고요. 흉터는, 하안검 흉터는 삼 개월만 지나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저도 한번 지금 삼 년째 됐는데 해봤지만 흉터는 솔직히 한 두석 달 정도 조금 살짝 보이던데 한 삼 개월 정도 지나니까 흉터를 갖고 환자분들이 저하고 상담하면서 선생님 눈 밑에 흉터가 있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이 없었습니다. 그만큼 제가 봐도 흉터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